네, 안녕하세요. 친친입니다. 음, 자, 오늘은 이제 캔들의 형태, 캔들의 패턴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 흐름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내, 내려갔었을 때 이 안에서 이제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당한 어떤 무빙이 있을 겁니다. 에, 캔들이 강하게 하나의 캔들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에, 시간 프레임을 되돌려 보면 이 안에서 어떤 무빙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걸로 우리가 하나의 이제 캔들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쉽게 이거는 뭐 누가 이름을 붙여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이름을 붙인 겁니다. 캔들 패턴이라고. 어떠한 일정한 어, 뭐 규칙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나름대로의 이 캔들의 모양이 일정한 규칙을 이루면서 올라가고 내려간다. 그거를 저는 이제 캔들 패턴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캔들 패턴에는 이제 저 제가 본 거는 three four candle 패턴, 이제 삼봉우리 캔들 패턴, 그다음에 자, 이렇게 우산 모양의 이제 우산 캔들 패턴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캔들 패턴은 상당히 많습니다. 음, 많은데 그거를 우리가 다 일일이 어, 배우기에는 그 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 많은 양을 배우기에는 어, 캔들이 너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로다가 이 three four, 삼봉오리, 우산 캔들 패턴 이 세 가지만 집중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부를 할 겁니다. 예, 자, 보시면 자, 첫 번째 예, 보실 거는 이제 십오 분 차트, 예, 골드 십오 분 차트. 자, 강하게 깨졌네요. 이 추세선이. 음, 자, 추세선이 이렇게 이제 강하게 깨졌죠. 이 매물대 아래쪽으로. 음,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요, 요 매물대 아래로, 자, 캔들이 깨지고, 자, retest 이제 숏이 나왔는데, 예, 보시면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어, 어떻게 돼요? 내려가면서 되돌림이 나오잖아요. 아, 이거를 하나의 캔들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또 캔들 패턴이 만들어지죠. 되돌림이 나오면서, 자, 이렇게. 예, 되돌림이 나왔었을 때 그걸 일, 이, 삼, and 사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왜 삼, 사냐라고 하면, 음, 캔들이 일, 이, 삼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일, 이, 삼, 삼, and 사까지 와서 이렇게 좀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일, 이, 삼, 사에서 다시 한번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일일이 이름을 쓰리 캔들, 파이브 캔들 이렇게 이제 이름을 지, 지어버리면 이것도 이름이 너무 많잖아요. 일, two 이렇게 올라오면 또 원, 투 candle 이렇게 할 수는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토탈적으로 예, 부를 때는 그냥 three, four candle 패턴이라고 합니다. three, four candle 패턴. 아시겠죠? 예. 쓰리에서 나올 수도 있고 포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예, 이름을 합쳐서 three, four candle 이 형태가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물론 원, 투에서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원 V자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굉장히 강하게 밀었잖아요. 굉장히 캔들이 하나, 둘, 셋 굉장히 강하게 밀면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원에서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겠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캔들이 이렇게 강하게 지금 내려왔는데, 어, 이 내려왔던 캔들이 이렇게 올라갈까요? 어, 어디선가 이렇게 딱 맞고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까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런 경우는 제가 공부를 하면서 거의 안 나옵니다. 이, 이런 거는 가능해요. 자, 이렇게 강하게 내려왔는데, 자, 여기서 이제 수렴이 나오면서 이렇게 가는 경우는 있어요. 다시 한번 캔들이 강하게 내려왔는데 그냥 이 어, 어떠한 지지 매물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없지는 않겠지만 거의 드물다. 음, 아시겠죠? 이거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강하게 내려왔을 때는 반드시 어떤 캔들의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렇게 뭐 수렴도 하나의 캔들 패턴이겠죠. 이렇게 수렴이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단순하게 땅 맞고 지지 매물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자, 보시면, 자, 저는 이제 요, 요런, 요, 요럴 때는 어, 캔들 패턴을 많이 이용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강하게 내려왔다. 일단 완이 선행돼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분명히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어디선가에 맞고 떨어지겠죠. 일단 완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완이 나오는 이 폭이 적게 나왔다? 그럼 내려가는 힘도 굉장히 강하겠죠. 반대로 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폭이 어느 정도 이 고점 어, 뭐 피보나치로 봤을 때 뭐 육십일 점 팔이나 피보나치 오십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완만하게 올라갔다라고 하면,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또 올라갔다 이렇게 가겠죠. 음. 네, 이런 것도 잘 생각을 해보시고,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제, 어, 되돌림이, 음, 좀 저는 이 되돌림이 만약에 열어놓고 매도 트레이딩을 한다고 하면 여기까지 열어놓고 아마 매도 트레이딩을 했을 텐데 되돌림이 좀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내려가는 힘이 조금 더 세겠죠. 뭐 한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이제 봐야겠네요. 자, 일 나왔고, 자, 여기서 이제 이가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자, 스톱. 자, 이가 나오면서 이게 이렇게 다시 한번 뭐 저는 만약에 여기서 힘껏 어느 정도 올라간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아마 또 매도를 아마 진입을 했을 겁니다. 왜? 원이 이렇게 되돌림이 적게 나왔는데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아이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다시 왔었을 때 저는 요 근방에서 아마 매도를 진입을 했었을 겁니다. 일단 캔들이 일, 아, 원데 원인데 어떻게 돼요? 또 저점을 깨고 그러면 일, 이가 만들어졌죠. 일, 이. 음, 다시 이제 여기서 수렴하고, 음, 그럼 작은 삼, 자, 스톱. 그럼 작게 쓰리, 쓰리가 나왔네요. 그럼 여기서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일단 힘이 강하고 되돌림이 적고 내려갔다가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또 내려가면서 작게 되돌림이 나왔지만 이 수렴하는 이 올라가는 되돌림의 힘이 약하다. 예, 이럴 때는 음, 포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돼요. 자, 근데 포에서는 조금 고점을 높이면서 조금 올라가네요. 왜? 이 매물대까지 여기를 열어놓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거는, 자, 캔들이 강하게 내려왔고 되돌림이 적게 나왔다. 그러면서 캔들 패턴이 일, 이, 약간 작게 쓰리 and 포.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이렇게 보면서 음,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지는 않겠죠. 왜? 내려가는 힘이 세니까. 그러니까 요, 이런 데서 매수를 하시되 어, 타겟은 요 정도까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단 여기서 수렴이 나오고 강하게 올라갔다라고 하면 retest 이후, 이후 다시 한번 매수를 노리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 딱 맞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렇게 타겟을 높게 설정을 저는 안 합니다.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놓고 봤었을 때, 자, 여기나 조금 더 아래에서 뭐 요 자리까지 열어놓고 봐야겠죠. 아직은 매도의 힘이 세니까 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매수, 그다음에 타겟은 전고점이나 조금 더 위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 아니다. 나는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돌파 눌림이 나오면 한 번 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고, 예. 요거는 이제 트레이딩의 성향이니까 일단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굉장히 강하게, 예, 강하게 내려왔지만 예, 올리는 힘이 조금 셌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나 매수 잘 보시면서 매수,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내용들은 제가 설명하는 자체가 좀 어렵게 설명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받아들이면 아, 이렇게 좀 쉽게 설명해 주시는구나 라고 이제 또 쉽게 접근할 수도 있지만, 실전 트레이딩에서는 아, 이러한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 캔들 패턴이 설명 자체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런 걸 잘 이해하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시면 상당히 쉽습니다. 자, 캔들 패턴 또 한번 볼까요? 아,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있었죠. 아까 여기서, 음, 여기서 그냥은 안 올린다. 수렴이 나오면 좀 올라간다라고 했는데, 봐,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 상당하게 내려왔다가 수렴이 많이 나오죠. 이럴 때는 올립니다. 예, 올라가고 어, retest 나온 다음에 예, 조금 더 올라가죠. 흐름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자, 여기까지 조금 이 추세선을 깨고 강하게 밀었는데, 어, 이 매물대를 맞고 땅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수렴이 나오니까 조금 올라가는 힘이 세죠. 이런 것도 보시면서, 자, 수렴이 나오면 어느 정도 조금 올라가겠구나 라는 것도 잘 보셔야 돼요. 반대로 자, 자, 여기서 내려왔는데 수렴이 나왔는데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면, 예, 내려가는 힘이 어느 정도는 조금 셀 겁니다. 여기까지 열어놓고, 예, 트레이딩을 하셔야 돼요. 숏 트레이딩을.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제 시간 프레임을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오 분, 십오 분, 한 시간에서 캔들 패턴이 나오면, 예, 그렇게 트레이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왜 매도로 봐야 되는지. 자, 일, 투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살짝 쓰리, 반대로 앤 포 수렴이 나오면서 깨지니까 어떻게 돼요? 내려가잖아요. 제가 내려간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영상을 돌려보시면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 투, 쓰리 and 포인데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 부분에서 수렴이 나오고 한 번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아래로 깨지니까 예, 그때는 숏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한 겁니다.